지금 이거 어제 하고 있었는데 봅시다. 이거 와일드마우스가 제가 어제 했는데 초극한이 나와버렸습니다. 이거 이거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닫고 다시 어, 여기 지점에서 지금 많이 그 꺾여가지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 지점을 그럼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내려가지고 가준 다음에 여기서 내려갑시다. 여기에서 그러면은 급경사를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아예 애초에 내려가는 부분은, 올라가는 부분은 조금만 해주고 요거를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가준 다음에 이렇게 가주도록 할게요. 요게 그러면은 좀 급경사가 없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다시 테스트. 어서오세요. 이렇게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이렇게 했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요. 테스트 다시. 오, 돈! 돈 왜 이렇게 많아 갑자기? 좋아요. 지금 돈이 많, 많으니까 이제 손님들이 나가면 안 되거든요. 입장료 미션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입장료를 받아라. 어, 입장료를 오만 원만 받고요. 어, 나머지 이제 전면적으로 다 무료로 실시하겠습니다. 무료. 입장료만 받고 나머지 싹 다 무료로 하겠습니다. 전 놀이기구 무료 실시. 돈이 많으니까 이제 애들이 나가면 안 되거든요. 지출을 없애겠습니다. 애들 없애고, 그 다음에 요거 주니어 롤러코스터도 무료. 그 다음에 통나무수로, 통나무수로도 무료 해주고요. 그 다음 회전목마 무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줬고요. 싹 다 무료로 해줬죠. 전부 다 무료로 해줬습니다. 이제 손님들이 나가면 안 되니까. 어, 높음, 매우 높음 나왔어요. 좋아요. 이거 문 열어줍시다. 수치 좋게 다시 고쳤습니다, 제가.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요. 그럼 탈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돈이 생겼으니까 광고를 하겠습니다. 광고를 해서 놀이기구 광고. 광고를 해서 사람들을 모으겠습니다. 이거는 광고를 하고요.
나중에 대출은 갚으면 되니까 지금은 일단 손님을 모아야 돼요. 지금은 이게 삼 년 시월까지 제가 알기로는 사람들이 뭐야, 과일 아이스크림 가게 개발하고 있고, 우든 아까 개발했었거든요. 봅시다. 이거는 어 천이백 명을 삼 년 시월까지인데 지금 사백삼십일 명 있는데 보험 광고 풀로 때리겠습니다. 이제는 돈이 이제 많으니까 이걸로 계속 실행을 할 거예요. 어, 스릴 있는 거 개발이 요거 이게, 이게 다예요. 스릴 있는 게. 아이고, 롤러코스터도 우든이 나오긴 했는데, 아이고, 우든 짓기가 조금 그런데 여기는. 아, 일단 그렇습니다. 일단 상점 위주로 하고, 카라, 카라이드? 카라이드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 자, 카라이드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런 맵 같은 경우에는, 어, 커브 도는 거가 괜찮기 때문에 카라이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빚을 갚고 카라이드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빚부터 갚고, 빚이 조금 되어 있으니까 빚부터 빠르게 갚고, 과일 아이스크림 가게 개발됐습니다. 과일 아이스크림 가게 지어줘야 되겠죠? 포만감을 늦춰주는 과일 아이스크림 가게 문 열어주고요. 가격 한 칸만 올려줍시다. 음, 이게 초반만 돈이 없어가지고 쩔쩔매는데 뭐 나중에 가면 괜찮네 이거. 뭐 애들 돈 육만 원씩 들고 오고 있네. 어 뭐야, 십만 원 들고 있었어? 와 대박. 애들 돈 많이 들고 오네요. 그래도 얘 기분 좋게 나가고 있습니다. 돈이 다 떨어져가지고 나가네요 얘들아. 와, 돈 십만 원 들고 오는구나. 팔만 원 얘는. 얘는 와, 십만 원 들고 있어요. 애들 돈 많이 들고 오네. 좋아요. 애들 돈 많네. 좋습니다. 애들. 아, 미양원 많은데 왜 청소를 안 하냐 얘네들. 이제 대출을 갚아주고요. 이제 그 다음에 곳곳에 어, 의자 벤치 좀 깔아주겠습니다. 의자 좀 깔아주고요. 또 애들 보면은 또 중간중간에 어, 막 휴지통이 적다고 막 아무데나 버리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조금만 휴지통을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휴지통 설치. 이제 쓰레기 아무데나 벌, 버리다가 거-, 걸리, <laughs> 아니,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다가 걸리면 죽는다잉. 좋아요. 쓰레기통 많이 해줬고요. 휴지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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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통 많다. 다음엔 의자 좀 깔아줍시다. 의자 이제 의자 깔아주고요. 자, 의자도 많으니까 이제 너네들 뭐 이렇게 가서 힘들면 의자 앉아있으면 된다. 그치? 좋아요. 이제 의자 많이, 많이 있어요. 아, 여기는 의자가 없다. 여기도 깔아주고요. 여기 의자 없죠? 싹 깔았습니다. 여기도. 좋아. 의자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다음 개발 뭐하고 있니? 개발 상점가 매점 하고 있고 팔월 십오일 광복절날 나오네? 좋습니다요. 음... 왜, 왜, 왜 손님이 안 오지? 오케이, 대출 다 갚았고요. 됐습니다. 대출 다 갚았고요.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깔끔한 공원상 받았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더럽다고 했지만 깔끔하죠. 이제 상당히 깔끔한 상 받았습니다. 좋습니다. 놀이공원 평판 올랐고요. 이제 손님들 증가할 겁니다. 이제 무한으로 사람들 끌어모을 거예요. 어, 일단 저장을 해주고요. 먼저 대출을 다 갚았으니까 조화로운 언덕 덮어 씌워주고요. 스무스하게 갑시다. 어, 이거 많이 타네요. 약간 빠르긴 한데 그래도 흥미도 오픈 나왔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와일드마우스. 어, 얘, 얘보다 그럼 높게 나온 거야? 얘보다 높게 나왔네 저게? 신기하다. 어, 그러면은, 아, 무좀 지을 수 있나 모르겠다 여기. 어, 일단은 트위스터를 지어볼까 여기다가?
아, 여기다가 트위스터 짓기엔 좀 너무 아까운데? 여기다가 짓고요, 트위스터를. 그러면 입구를 여기다가 해주고 출구 여기다가 해준 다음에요. 어차피 얘는 인기는 없을 거예요. 그래도 짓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해주고 기념품 상점 개발하고 있습니다. 기념품 상점 좋죠? 여길로 해주고요. 알았어, 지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가져서 어? 이쪽으로 못 가잖아? 그럼 이쪽으로 가면 되지? 어, 안 보여. 고도 높이 표시 구 미터네. 그럼 이어졌죠? 아니, 이어진 거 맞아? 어, 이어졌어요. 이어졌어요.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트위스터를 지었습니다. 지금 손님은 오백구 명 있습니다. 돈도 넉넉하게 있고. 어? 정비기술자 내가 안 구했나? 정비기술자 조금만 더 고용해주고요. 그러면 사람들이 나가면 안 되니까 이제 슬슬 엔터테인먼트를 조금만 고용해줍시다. 엔터테인먼트 고용. 엔터테인먼트 고용했습니다. 얘는 판다로 이렇게 조금만 고용해주고요. 이제 사람들이 이제 복지에 신경을 써야 되겠죠. 이제 돈이 조금 어느 정도 생겼으면은 사람들이 이제 나가지 않게끔 행복도를 계속 계속해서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손님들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념품 상점 나왔습니다. 기념품 상점 여기다가 지어주고요. 색깔이 아마 이거였던 걸로 같은데 아닌가? 요거였나? 요 색깔로 해주고 같은 가격 해주고 문 열어줍시다. 기념품 상점. 아니네, 녹색깔이었네 완전. 그러면은 우산을 색깔을 바꿔주죠. 녹색깔, 요 색깔 짙은 녹색으로 해주고 됐습니다. 요 색깔로 해주고요. 조화로운 언덕이니까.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제가 탑승장을 안 바꿨네. 통나무로 되어 있었죠. 통나무로 해주고 얘도 통나무로 되어 있네요. 어, 고카트 수리하고 있니? 어, 얘도, 얘도 바꿔줘야 되겠죠, 이거.
어, 통나무로 해주고, 이거 색깔 짙은 녹색에다가 요 색깔로 해주고, 그 다음에 어두운 녹색 이렇게 해줍시다. 어, 근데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를 이걸로 바꿔줄까? 이걸 어두운 녹색으로 해주고요. 그러면 이걸 녹색으로 해줍시다. 아닌가? 얘를 이걸로 해줘야 되나? 조금 뭔가 색깔이 마음에 안 드는데? 파랑 이. 어, 얘 색깔을 조금만 바꿔주자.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번이었죠, 십 번. 칠로 해주고 얘를 십일 번. 오케이, 이렇게 해줍시다. 그 다음에 음, 어, 네, 죄송합니다. 아, 요즘 들어서 마이크를 자꾸, 마이크를 자꾸 요즘 들어서 자꾸 건드리는 것 같아요. 상점가 매장 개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돈 많다. 아, 여기 우든을 지어줘야 되는 게 맞나? 음, 어, 비옵니다. 우든을 지어주는 게 맞나 모르겠네. 나무, 어차피 높게 못 지어가지고 우든은 그냥 살짝 포기할까? 우든 말고 그러면은 어, 카라이드 짓겠습니다. 카라이드. 카라이드가 과연 재밌게 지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 일단 짓는데 난이도는 높지 않아요. 얘는 요리조리 피할 수 있거든요. 얘는.
어, 높이, 최대 높이라고 하네요. 안되겠다. 그러면 여기서 그럼 커, 코너를 꺾어주면 되겠죠? 꺾어주고 또 꺾어주고 꺾어주면 완성. 오케이, 이렇게 완성했습니다요. 그 다음에 입구는 여기다가 해주고 출구는 여기다가 해줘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차는 역시 얘는 스포츠카가 아니라 어, 캐셔 고양이 뭐 빈티지 있는데, 캐셔 고양이 빈티지 차량, 빈티지 차량 괜찮을 것 같은데 요거 합시다. 차량 왜 이렇게 많냐? 차량 너무 많죠 이거? 차량 열 대만 돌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명 해주고, 아 어차피 무료니까 상관없나? 차량 많이 해, 합시다 그냥. 테스트 해주고. 아 차량 너무 많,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요. 아무리 그래도 너무 많죠 이건. 어, 한 열다섯 대면 충분할 것 같아요. 테스트 해주고. 어, 이 정도면 됐어요. 아, 무료로 해, 어차피 무료로 해줄 거긴 한데 색깔 바꿔주겠습니다. 색깔은 어, 통나무로 해주고, 그 다음에 녹색깔에다가 이 색깔 해주고요. 얘는 갈색에다가 어, 녹색깔에다가 흰 색깔로 해주고요. 이거는 음, 너무 안 어울리는데 녹색깔이? 틸. 틸도 너무 띄고 올리브 그린, 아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걸로 해주고, 그 다음에 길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이제 사람들 타야 되니까. 어 뭐야, 붉은 잣나무가 앞에 있다네요. 와, 이럴수가. 함정카드 입구로 옮기겠습니다. 입구를 여기다 옮기고요. 그러면 다시 테스트 해주고, 그 다음에 길을 지어야 되겠죠. 이제 길을 쫙 지어줍시다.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완성. 그 다음 카라이드 문 열어주겠습니다. 카라이드 인기 이 정도면 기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햄버거 가게를 이제 지어주겠습니다. 햄버거 가게. 음...
여기 지어지죠? 햄버거 가게 여기다 지어주고 문 열어줍시다. 같은 가격 해주고요. 햄버거 가게. 좋아요. 상점과 매장 아직도 개발하고 있습니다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한번 눌러주고요. 카라이드 많이 타죠? 좋습니다. 카라이드. 우와, 수, 보이세요? 돈? 돈 엄청 많습니다 지금. 어, 상당히 많은데 돈? 어, 엄청난 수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요. 특정 놀이기구 광고하겠습니다. 특정 놀이기구 광고를 어, 어 통나무소로 많이 있네? 그러면은 어, 카라이드 합시다. 카라이드 광고 해주고요. 음식이나 무료는 어, 햄버거 말고 음료수, 음료수 무료로 풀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원 무료 입장 쿠폰 날려주고요. 그 다음에 공원 반값할인 쿠폰 날려줬습니다. 풍선 가게 나오고 있습니다. 좋아요. 풍선 날릴 수 있죠. 풍선 가게 좋습니다. 카라이드 인기 좋네요. 테스트 결과 아직 안 나왔고요. 음, 이제 슬슬 얌전한 것도 지어주고 싶은데 지금 이게 얌전한 놀이기구긴 하거든요? 어, 돈이 많아가지고 롤러코스터를 지어야 되나? 우드는? 그러면은 어, 일단은 롤러코스터 하나 눌러놓고요. 풍선가게 디자인이 되는 거 보고 다음에 롤러코스터 만들어지는 거 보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건.